이것들이 군기가 빠져가지고 이 개들이 말이야, 이 자식들이 말이야.
와. 와, 이 충격.
야, 이 들아, 이 새끼. 들아!
웃는 거 봐, 앞에서 깔깔거리면서.
어.
대가리를 박는다 실시.
어이구 뭐야 저.
아니, 노인 와.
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해. 니들 때문에.
와. 잘하네.
저 평소에 자주 했다는 거예요.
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니까.
그래. 노인들이야.
네.
지금 보수에서 이런 사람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렇게 커질 때까지 멀쩡한 보수는 뭘 하고 있었던 것이고 이제 와서는 당원의 상당 부분을 잠식해 들어오니까 의원들도 나와서 이건 안 된다라고 말을 못 하는 거예요. 이 정도는 해야죠.
야. 진짜.
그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뭐 자기들끼리 자유우파 뭐 또는 뭐 보수우파 이런 이야기하는데 저 행태 자체는 그냥 전체주의예요.
아, 맞습니다.
파시스트예요. 정상적인 보수로 볼 수 없는 겁니다.
네.
그러니까.